네, 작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페이스북에서 존재감을 더 부각시키기 위해 노력 중이다라는 이 문장을 영어로 옮겨볼 텐데요. 우리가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존재감을 부각시킨다. 존재감을 더 드러내게 한다. 결국은 유명해진다라는 뜻인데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존재감을 부각시키다에 해당하는 표현을 알려드리고자 하는데 그 표현이 생각이 안 난다면 더 유명해진다, 그냥 이렇게 얘기해야겠죠. 그래서 I'm trying to become more famous. 그 다음에 페이스북에서 그러는 거니까 on Facebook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러면 more famous, 더 유명해지는 것이 결국 자신의 존재를 더 강하게 드러내는 거니까 우리말에 해당하는 영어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런데 어, famous라고 하지 않고 존재감을 부각시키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boost one's presence예요. presence. 자, 이 presence는 말 그대로 존재함을 얘기하죠. 우리가 흔히 쓰는 존재감에 해당하는 표현도 되고 그것을 좀 더 높이고 두드러지게 만드는 거니까 동사 boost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oost one's presence를 뭐 온라인에서든 오프라인에서든 존재감을 부각시킨다는 의미로 기억을 했다가 그대로 쓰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I'm trying to boost my presence겠죠? My presence on Facebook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그러면 boost one's presence가 존재감을 부각시키다라는 뜻이니까 의미가 잘 전달이 되었죠. 자, 이 presence가 들어가는 예문 하나만 더 볼 텐데요. 네, 이런 예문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Our company is working hard 혹은 working to establish a presence in the Southeast Asian market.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존재감을 수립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자리를 잡다, 알려지다 정도에 해당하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presence라는 단어가 하여튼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나 모습을 가리키는 단어이기 때문에 이제 막 존재하기 시작하거나 아니면 존재감을 더 부각시키거나 이런 상황에서 쓸 수 있고요. 여기 활용된 동사들을 잘 보시면 그 다양한 의미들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존재감과 관련된 단어 presence하고 앞에 어떤 동사를 붙이면 좋을지 살펴봤습니다.